오늘 영상에서는 농지법 위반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작년 이맘때쯤입니다. 충남지방경찰청에서 농업법인을 설립해서 농지를 취득한 다음에요. 지분을 쪼개서 되파는 이 소위 지분 쪼개기 수법으로 차익을 얻었던 부동산 개발업자를 구속을 하고 관련된 사람들을 불구속 기소한 사건이 있었다고 합니다. 오늘은 이 사건과 관련돼서 허위로 농지 취득 자격증명을 발급받아서 농지법을 위반한 이 사건에 대해서 김재윤 변호사님께 말씀 들어보려고 합니다. 변호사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방금 이 말씀드린 사건 있잖아요. 조금 자세하게 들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이 사건은 전형적인 기획부동산 사건, 사기 사건인데요. 부동산 업체는 충남 당진시의 여러 농지를 평당 십만 원대에 매입한 후 텔레마케터를 고용해 지분을 쪼개어 백 명 이상에게 판매했습니다. 이들이 판매한 금액은 평당 약 백만 원이었습니다.
어, 지분을 쪼갠 것도 모자라서 가격을 굉장히 부풀려서 판매를 한 거네요.
예, 경찰에 따르면 이들이 챙긴 전매 차익은 총 백칠억 원으로 부동산 투기로 인한 수익은 끝까지 보조, 추적하여 환수한다는 원칙에 따라 업체와 관련된 차명재산에 대해서 추징 보존을 신청했습니다. 또한 최소한의 시세 확인도 없이 지분을 매입한 매수자들 역시 입건됐습니다. 농사를 지을 목적도 없이 단순한 투기 목적으로 업체로부터 농지를 매수한 것이 이유였습니다. 경찰은 이들 역시 단순한 피해자가 아닌 부동산 투기의 실행자로 간주한 것입니다.
어, 변호사님, 제가 알기로는 직접 농사를 짓는 게 아니면은 농지를 취득하는 거 불법이라고 알고 있거든요. 이분들처럼 뭐 농지를 취득하는 자격증명을 발급을 받아서 좀 악용하는 사례가 많을까요?
예, 많습니다. 저희 법인의 사례 중에서도 의뢰인에게 이와 같은 방법으로 농지를 판매한 부동산 업체가 있었습니다. 해당 업체는 농업해산 법인으로 대표와 임직원들이 농지 매수자들에 대한 농지법 위반 방조죄로 기소되어 재판 중에 있습니다. 업체는 이천십오 년경부터 농업 경영에 이용할 의사 없이 농업법인 명의로 농지를 취득한 뒤 영업 직원들을 통해 모집한 매수 희망자들에게 판매용 농지를 역개통 등의 개발 호재를 내세워 분할 매도하고 법무사를 통해 농지 매수 희망자들로 하여금 취득 목적을 농업 경영 혹은 주말 체험 영농 등 허위로 기재한 농지 취득 자격 증명을 발급받도록 하여 시세 차익을 얻었습니다.
투자자는 농지를 매수할 때 자기의 농업 경영에 이용할 의사가 없었음에도 불구하고 읍사무소를 통해 주말 체험 영농 목적으로 취득한다는 취지의 신청서를 제출하여 농지에 대한 농지 취득 자격 증명을 발급받은 것입니다.
결국 이 투자자분들도 기획부동산 사기에 어떻게 보면 속은 거잖아요. 근데 이런 분들이 피해자인 동시에 결국 농지 소유 제한을 위반을 해서 이분들이 부정하게 농지 취득 자격증명을 발급받은 사람이다라고 이야기가 돼서 이분들도 결국 벌금을 내야 되는 상황에 처한 거네요.
그렇습니다. 기획부동산 업체가 판매한 땅의 토지 이용 계획을 열람해보면 농림지역, 농지법에 따른 농업진흥구역으로 지정된 것을 보실 수 있는데요. 농업진흥구역에서는 농업생산 또는 농지 개량과 직접적으로 관련되는 토지 이용행위, 그 밖에 농지법에서 정한 토지 이용행위만이 허용됩니다. 문제는 개발행위에 제한이 많아 지가가 전혀 저렴한 농업진흥구역의 속성이 외려 투기에 이용된다는 것인데, 절대농지의 경우 개발 가능성이 거의 없으며 대규모 공공개발에 편입되는 확률도 매우 적기 때문에 부동산 업체가 농지 투자를 유도한다면 사기를 의심해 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농지 매매를 권유를 받으면은 조금 확실하게 더 저희가 찾아보고 검증을 하는 과정이 굉장히 중요할 것 같은데요. 변호사님, 어, 이것처럼 농지가 굉장히 투기에 많이 악용이 된다고 해서 농지법이 개정됐다고 들었거든요. 어떤 내용인가요?
예, 개정 농지법이 올해 오월 십팔일부터 시행됐는데 농지 취득 자격 심사가 이전보다 강화되었다고 보면 됩니다. 우선 농업경영계획 서식이 달라지는데 지방자치단체가 농지를 취득하려는 이에 농업경영 의지 등을 제대로 파악할 수 있도록 하는 그런 목적입니다. 또 기존 서식 내 항목에서는 영농 착수, 수확 시기, 작업 일정, 농지 취득자금 조달 계획 등이 추가됩니다. 농업경영계획서나 주말 영농계획서를 작성할 때 영농 경력 등의 기재가 의무화되고 함께 제출하는 증명서류도 구체화됩니다.
농지를 취득할 때 이 심사를 하잖아요. 이게 확실히 농지법이 개정되고 나서 많이 까다로워진 것 같은데 변호사님, 만약에 이거 어기는 분들도 계시잖아요. 이러면 어떻게 되는 건가요?
해당 증명서류를 거짓으로 제출할 경우 적발 횟수에 따라 최대 오백만 원의 과태료가 부과될 예정입니다. 또한 농지에 대한 사후관리도 강화됩니다. 지자체는 매년 일 회 이상 소유와 이용 실태를 조사하고 농림축산식품부 누리집에 그 결과를 공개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지자체의 농지 취득 자격 심사 체계도 보완됩니다. 올해 팔월 십팔일부터는 시, 구, 읍, 면에 농지위원회가 설치되는데 토지거래 허가구역의 농지를 취득하려는 이와 농업법인, 그리고 삼 인 이상의 공유취득 희망자 등은 이 농지위원회의 심의를 거쳐야 합니다.
오늘 영상에서처럼 농지를 매입을 했는데 문제가 생겼다라고 하시는 분들 반드시 법률 전문가의 법적 검토를 빨리 받아보시는 게 중요할 것 같네요. 김재윤 변호사님과 함께한 영상이었습니다. 변호사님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눌러주세요.